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랭킹에 진입하셨더라고요.
네. 그 저희는 이제 고기라는 아이템을 잡았는데 어쨌든 배민에서 중요한 게 매출을 올리려면 제일 중요한 게 노출 아닙니까?
배민원 매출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배민원에는 광고 집행을 저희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클릭 광고나 이런 걸로 해서 노출을 더 시킬 수 있죠. 지금 현재보다. 제일 중요한 게 주문이 이제 일어나는 게 결국 노출. 노출해서 소비자가 그걸 보고 클릭하고, 클릭해서 마음에 들면 주문하고, 어쨌든 주문 로직 자체가 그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뭐 노출을 많이 시키려면 배민원 같은 경우에도 클릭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야겠죠.
그러니까 클릭 광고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발생되는 거죠.
어, 비용이 발생되죠. 어, 클릭 같은 경우에는 육 점 팔 퍼센트에 부가세니 배달 수수료니 이런 거 다 합치면 사실 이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지금 현재는. 근데 어쨌든 초기 이제 진입하는 입장에서는 그 비용을 안 쓰고는 사실 저기 진입하기 힘듭니다. 또 오프라인 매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오프라인 매장도 어쨌든 처음에 오픈하면 뭐 마케팅 비용을 많이 쓰잖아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네.
배민원은 그러면 실질적으로 노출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는 클릭 광고가 다른 광고가 다양하게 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일단 클릭 광고, 그 다음에 배달 팁 할인도 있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배달 팁도 뭐 오 퍼센트 할인, 클릭 광고도 뭐 한 달에 무작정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뭐 예산을 정해서 십만 원이든지 이십만 원이든지 어느 정도 예산을 정해서 클릭 광고를 비용을 많이 써서 노출을 더 많이 시키겠다 안 하면 많은 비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클릭당 광고 비용도 클릭당 이백 원 할 건지 오백 원 할 건지 그것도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얼마든지 뭐 내가 진짜 공격적으로 뭐 안 남기고 공격적으로 해보겠다 이러면 그랬는데, 저희는 이제 그런 정도는 아니고 첫 달이기 때문에 인건비 정도는 나온다 생각하고 그 나머지는 이익 없이 한다. 직원 인건비 정도만, 운영비 정도만 나오는 순에서 예산을 책정해서 이렇게 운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 정도 그렇게 공격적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지금 한 달 만에 어쨌든 랭킹에 진입했기 때문에 랭킹도 어쨌든 삼십 개 업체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한 십 위권 안에 들어가야지 매출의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삼 개월이면 지금 뭐 배민원 같은 경우에는 십 위권 안에 들어갔고, 그 배민 같은 경우에도 삼 개월 안에 십 위권 안에만 진입하면 어쨌든 그동안 뭐 투자하고 삼 개월 동안 투자한 비용은 충분히 그 이후에 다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삼 개월은 어쨌든 공격적으로 하는 거죠.
광고 세팅만으로는 매출이 이렇게 잘 올라와가지고 랭킹 진입하는데 도움이 됐다고 백 퍼센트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다른 꿀팁이 있을까요?
아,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메뉴 선정이나 메뉴 맛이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일단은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광고 부분, 배민 로직을 일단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배민 로직을 알아야지 내가 이 상품을 어디에 노출시킬 수 있는지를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메뉴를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특정 만약에 해물찜이다, 해물찜 하나 갖고 들어가갖고 노출시킬 수 있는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뭐 기껏 해봐야 야식, 찜탕 이 두 개밖에 노출 못 시키기 때문에 그러나 찜탕이라는 아이템은 다시 만 이천 원 이하로 돼야지 일 인분이 가능한데 만 이천 원 이하로 찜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면 노출시키고 있는 데가 두 대밖에 없잖아, 결국. 그러다 보면 내가 아무리 공격적으로 해도 성장하는데 속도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성장은 할 수 있겠지만은 빠른 시기에 자리 잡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배민 로직상. 어쨌든 배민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보면 대부분 다 일 인분이에요. 저희 고객층도 분석해보면 뭐 이십, 삼십 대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사십 대, 오십 대가 뭐 이십, 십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나를 딱 선택한다면 일 인분에 집중하는 게 제일 크죠. 저도 여러 개 매장들을 운영해보니까 이게 상품별로 분명히 차이는 있더라고요. 상품 분석을 해보면 아파트보다는 오피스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젊은 층들, 주변에 이제 학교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많아서 일 인분 수요가 특히나 더 많고, 그리고 저 외곽 지역의 신도시나 주거지 상권 위주로 이제 가다 보면 거기는 이 인분이 많고, 근데 대부분 그러니까 상권별로 조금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은 배민 전체 수요를 보면 일 인분이 월등히 많죠.
그 통계는 혹시 어디서 분석을 할 수 있나요?
어, 그거는 배민에서 일 년 동안 인기 있는 메뉴 탑 텐, 그리고 어느 가격대의 음식이 잘 나간다. 그러면 고객들이 이제 메뉴를 선택하는, 가게를 선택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통계를 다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충분히 활용하면 얼마든지 소자본으로 배달해서 수익을 낼 수 있죠.
내 가게의 메뉴 분석이나 객단가나 그런 것도 배민에서 제공해 주나요?
음. 아, 객단가 이런 거는 직접 저런 거는 이제 제가 아까 앞에 보여주다시피 스스로 저렇게 데이터를 만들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경쟁사 분석은 어떻게 진행하십니까?
배민은 경쟁사 분석이 사실 오프라인 장사보다는 배민은 경쟁사 분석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수월한 이유가 배민에서 웬만한 데이터를 다 제공해주기 때문에 어떻게 운영하는지, 예를 들면 현재 뭐 마침 랭킹을 보면 랭킹이 주문 많은 순 이렇게 필터를 걸다 보면 어느 매장이 주문이 많고 주문이 정확하진 않으면 추정을 할 수 있는 데이터를 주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 가게가 일 주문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럼 전체 주문 리뷰 수가 얼마인지, 그러면 이 가게가 육 개월 동안 일 몇 개 리뷰가 달리는지, 근데 그런 거를 통계를 이제 찜수도 마찬가지예요. 찜수도 그런 식으로 이제 얼마든지 확인 가능하고, 그러니까 월 평균 리뷰 수가 몇 개 달리는지, 그리고 업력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인기 메뉴들이 있기 때문에 그 배민에 들어가면 인기 메뉴들을 보면 인기 메뉴가 뭔지, 이 집이 일 인분 메뉴가 많이 나가는지 이 인분 메뉴가 많이 나가는지, 인기 메뉴들을 평균 단가를 계산을 해보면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 맞습니다. 해보면 이 가게의 추정 매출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그리고 상위에 있는 뭐 한 열 개 매장들을 이제 쭉 조사를 해보면 배달팁을 어느 정도 선에서 하고 있는지. 근데 이미 장사를 뭐 이, 삼 년 한 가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처음 진입하는 가게보다는 아무래도 리뷰나 배달팁이나 이런 걸 많이 받고 있겠죠. 근데 어쨌든 진입하는 입장에서는 그 경쟁사보다는 조금 낮게 소비자들한테 어쨌든 뭐 제 음식을 이제 맛보여줘야 되니까 경쟁력 있게 이제 계획을 짜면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 디테일하게.
그리고 뭐, 뭐 영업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뭐 휴무는 얼마나 하는지, 그리고 리뷰 서비스는 뭐 주든지, 이 경쟁사 대비했을 때 내가 경쟁사보다는 좀 낮게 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팔도 비빔면을 그 서비스 리뷰 이벤트를 주고 있거든요. 근데 뭐 원가로 치면 사실 큰 비용은 아닌데 뭐 조리하는 게 좀 귀찮을 수도 있는데 리뷰 서비스라 하면 보통 한 천 원 정도 선에서 다 주거든요. 경쟁사도 보면 다 천 원 정도의 선에서 리뷰 서비스 다 주는데, 그 저희는 경쟁사보다 비슷한 가격대이긴 한데 남들이 주지 않는 것들을 이제 좀 선택해서 뭐 날치알 주문값이라든지 왕새우 구이를 한 마리 준다든지 팔도 비빔면을 준다든지 나름의 이런 전략들을 이제 펼친 거죠.
혹시 배달 브랜드를 창업 고민하실 때 기획하고 컨셉을 잡으실 때 경쟁사 분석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실 거고 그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고민할 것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혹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앞에 얘기한 이런 부분들을 어찌 데이터 관리를 잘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일단 오픈하기 전이라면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아이템이 먹히는 상권이 있고 안 먹히는 상권이 있거든요. 그 아무래도 뭐 고기 메뉴 같은 경우에도 물론 뭐 주거지 상권에서 하면 먹힐 수도 있긴 하지만은 일 인이 많은 상권에 비해서는 또 아무래도 어 매출이 좀 저조할 수밖에 없어요. 뭐 가정집에서는 사실 뭐 애들하고 이렇게 먹으면 집에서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기도 하고 뭐 생선구이도 집에서 다 해 먹는데, 근데 아무래도 뭐 오피스 상권에 이런 데는 직접 해 먹기가 번거롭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수요가 일단 많은 거고, 일단 아이템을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배달 예전에 이제 그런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배달이기 때문에 자리는 안 좋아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배달도 자리가 중요합니다. 물론 내가 이제 목표 매출이 작다 하면 그런 것도 크게 뭐 상관없지만은 내가 목표 매출이 높다 하면 그 배달 가게의 위치도 엄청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배달에서 제일 중요한 게 가격도 중요하고 메뉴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실제 그 배달 시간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배민도 그렇고 쿠팡이츠니 뭐 한집 배달이니 업체들이 내세워갖고 경쟁을 하고 있는 것도 결국 배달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뭐 만약에 너무 외곽에 이제 자리가 위치해 있다 이러면 배달 기사들도 잘 안 올라하고 잘 안 잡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배달이 늦게 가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 또 포장이나 이런 수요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수요도 놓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오픈할 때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고려해서 하는 게 성공할 확률은 아무래도 높겠죠. 현재 장사하고 있는 사장님이나 예비 사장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